자, 수업합시다. 오늘 수업 오 학년 일 학기 자이스토리 수학 이십육 쪽부터 선생님 개념 설명할 거야. 제목부터 한번 봅시다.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여기서 말하는 연산 중에 같은 식구 보이죠? 묶어놔봐. 덧셈, 뺄셈이 같은 식구고 곱셈, 나눗셈이 또 다른 식구였지. 자기끼리 같은 식구였어. 그러면 여기 둘 중에 누가 큰 집 사람이야? 곱셈 나눗셈이 큰 집이야. 그 다음 덧셈 뺄셈이 작은 집이야. 큰 집 먼저 할 거야. 자, 어, 여기 봐봐. 팔십 빼기 오 곱하기 삼 더하기 십일. 어, 어려워하지 말고 선생님이 큰 집이라고 했던 애 있죠? 걔 먼저 계산할 거야. 여기가 일 번이야. 그러면 일 번 계산해놔봐. 팔십 빼기 십오 더하기 십일로 식이 바뀌죠. 간단하게. 그 다음에 얘들아, 빼기 더하기면 이제 순서대로 여기 풀 거지? 그럼 여기도 팔십하고 일 번 계산해 놓은 게 이 번, 그 다음 뒤에 거 풀 거지? 얘랑 뒤에 있는 십일이랑 묶어서 삼 번. 요 순서대로 계산만 안 틀리고 해주면 돼. 그 밑에 개념 한번 봐봐. 덧셈, 뺄셈, 곱셈이 있어. 아까 덧셈, 뺄셈 같은 식구지만 얘네는 작은 집이었어. 곱셈이 큰 집이어서 곱셈 먼저 했단 말이야. 그런데 더 큰 집이 나왔어. 대장집. 괄호. 괄호가 제일 대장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풀고 그 다음 큰 집 풀고 그 다음 작은 집 순서대로 갈 거야. 여기 봐봐. 아까 위에 있던 문제랑 숫자 배열이랑 부호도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여기에 괄호가 돼 있어. 그렇다면 문제 푸는 순서가 완전히 바뀌어야 돼. 누가? 괄호가 일 번이야. 괄호를 계산했더니 뭐가 되죠? 십사가 되죠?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팔십 그대로 썼고 빼기 오 그대로 썼고 곱하기 괄호 대신 그걸 계산해 놓은 십사가 됐거든. 그래 놓고 또 생각 없이 이렇게 순서대로 푸는 사람들이 있어. 눈을 크게 뜨고 빼기 곱하기 누구 먼저 해야 돼? 곱하기 먼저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일 번, 그 다음 바로 앞에 있는 곱하기랑 묶어서 이 번, 그 다음이 삼 번 이런 식으로 풀어야 돼. 괄호가 있는 식과 괄호가 없는 식은 답이 천차만별 차이가 났었어. 그랬지? 자, 이십칠 쪽에 사 번 한번 풀어볼게요. 사 번. 여기는 문제가 되게 친절해. 순서도 다 나와 있어. 근데 안 해줘도 우리 할 줄 아는데, 그치? 빼기 더하기 곱하기 괄호가 없으니까 얘 먼저 일 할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일 번 계산해서 써보자. 삼십일 빼기 십오 그대로 돼 있고 여기 네모칸이 하나로 돼 있다는 건 요 일 번을 계산해서 쓰라는 얘기야. 팔, 육에 사십팔 하고 썼어. 자, 그 다음 이제 이 식을 보고 풀 건데 이 식은 빼기 더하기죠. 그러면 순서대로 풀면 되겠네. 요거 먼저 계산하지? 그래서 여기에 이 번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 이 번하고 일 번하고 묶어서 삼 번 계산할 거야. 자, 요거 계산했더니 삼십일에서 십오 빼면 얼마지? 십육이 나오죠. 십육 더하기 예, 사십팔 그대로 써놓고 얘네들 둘이 계산해서 답으로 쓰면 되겠지. 자, 그 옆에서는 괄호가 있는 애 한번 풀어볼게. 선생님이 구 번 풀어봅시다. 누가 일 번이 돼? 대장집 일 번. 자, 그래 놓고 앞에서부터 풀기 없이. 왜? 더하기 곱하기니까 누가 먼저? 곱하기가 먼저. 그 다음 얘랑 얘랑 묶어서 삼 번 이렇게 풀 거야. 자, 일 번부터 해봅시다. 삼십 빼기 십칠은 십삼이야. 십삼에다가 삼 곱하니까 삼십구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십팔 더하기 삼십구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사십, 오십칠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장 봅시다. 이번에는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계산. 여기도 같은 집끼리 묶어봐. 덧셈, 뺄셈 누구 집? 작은 집. 곱셈, 나눗셈, 큰 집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누구 먼저? 큰 집인 나눗셈 먼저, 그리고 덧셈, 뺄셈은 같은 집안 식구니까 순서대로 풀어낼 거야. 자, 요 문제 한번 보자. 누가 보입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애 나누기. 여기가 일 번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봐봐. 얘를 계산하고 나면 수 하나로 이렇게 나오지. 십이 더하기 삐리리 빼기 육. 더하기 빼기니까 이제 순서대로 이거랑 이거랑 묶어서 이 번, 그 다음 얘랑 얘랑 묶어서 삼 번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죠. 어, 팔 나누기 이는 얼마였지? 사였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서 쓴 거야. 십이 더하기 팔 나누기 이 계산한 거 사 빼기 육. 자, 그 다음 순서대로 하니까 얘네들 둘이 계산해서 십육, 그 다음 뒤에 있던 빼기 육 그대로 쓴 거야. 그 다음 얘네들 둘이 계산해서 십 이렇게. 한 개도 안 어렵죠. 음.
자, 그 다음에 방금처럼 덧셈, 뺄셈, 작은 집 묶었단 말이야. 그리고 나눌셈 딱 묶어서 큰 집 썼단 말이야. 그런데 누가 나왔어? 괄호가 나왔어. 괄호가 누구라고? 대장이라고. 대장 먼저. 자, 괄호 여기 있죠? 아, 얘 먼저 해야 되구나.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만데? 이십. 이십 나누기 이. 그걸 이제 식으로 한 번만 다시 써본 거지. 이십 나누기 이 빼기 육. 그러면 누구 먼저? 나누기 먼저 해서 십 빼기 육. 요거 다시 쓴 거죠? 십 빼기 육은 얼마다? 사다. 그리고 여기 밑에 봐봐. 별표 하나 치고 밑줄 짝. 괄호가 있는 식과 없는 식은 계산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계산 결과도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혼합계산 풀 때는 계산 순서 정확하게 신경 써서 풀어야 돼요. 어, 십일 번 한번 풀어볼까? 십일 번은 두 내용 박스 중에서 계산 순서를 바르게 나타낸 거 찾아서 동그라미표 하는 거야. 여기 딱 봤더니 딱 틀렸다. 그치? 누가 먼저였지? 옳게 고쳐보자. 괄호가 일 번. 그 다음 괄호 앞에 나누기까지가 이 번. 그 다음이 삼 번. 요렇게가 옳게 하는 계산이야. 그럼 얘는 땡때레땡땡땡땡이야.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어, 너가 딩동댕. 자, 그 다음 이십, 여기 이십구 쪽 여기 십육 번 풀어보자. 순서 한번 표시해 볼게. 어, 여기도 위에 봐봐. 이 말이 십오 번부터 십팔 번까지는 요 문제 읽고 푸세요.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하세요. 계산 순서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안 나타낸 사람은 틀리는 거야. 자, 누가 일 번일까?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가 일 번. 그 다음 빼기 나누기가 있는데, 그렇지, 나누기가 이 번이 되겠지. 그 다음 얘랑 얘랑 묶어서 얘가 삼 번이 되겠죠. 이렇게 순서 표시한 다음에 계산해 봅시다. 요거 계산했더니 사십이네. 그러면 사십 나누기 오 했더니 팔이네. 자, 사십이 빼기 팔 하면 삼십사입니다. 할 수 있겠죠? 한 개도 안 어렵죠? 자, 삼십 쪽 보자. 이번에는 사칙연산이 다 나왔다. 다 나왔어. 그래도 우린 쫄지 않아. 그치?
자, 덧셈 뺄셈 묶었어. 작은 집, 곱셈 나눗셈 큰 집. 그러면 누구 먼저? 큰 집 먼저, 그 다음 작은 집. 그리고 같은 집안 식구들끼리는 싸우지 말고 순서대로 풀라고. 하긴 다른 집안 식구들끼리도 싸우면 안 되는데 여튼 같은 집안 식구들끼리는 더 예의를 갖춰서 순서대로 꼭 풀어주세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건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여기 밑줄 빨간색으로 밑줄 그어져 있지? 곱셈과 나눗셈 먼저 계산하세요. 여기 봐봐. 더하기, 나누기, 곱하기, 빼기야. 그러면 순서 여기가 일 번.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사 나오지? 그 다음 곱하기 바로 있어. 그럼 여기가 이 번. 사, 오, 이십이 돼요. 그럼 봐. 이십팔 더하기 이십, 그리고 뒤에 있던 빼기 십까지 쓴 거야. 더하기 빼기 같은 집 식구니까 순서대로. 자, 요거 앞에 거 계산해서 삼 번. 그러니까 묶기를 얘랑 얘랑 해서 삼 번. 그 다음 얘랑 제일 뒤에 거 사 번인 거든. 계산해내면 삼십팔 하고 나오네. 자, 그 다음 개념 육에 이제 다 총출동했어. 덧셈 뺄셈 묶어서 작은 집 쓸 거고, 곱셈 나눗셈 묶어서 큰 집 쓸 거고, 근데 괄호까지. 얘가 대장이라 그랬으니까 괄호가 먼저겠죠. 그래서 괄호 안을 먼저 살펴야 돼. 이 괄호 안에는 덧셈 기호가 있긴 하지만 괄호가 대장이니까 여기를 먼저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순서가 얘가 일 번, 그 다음 나누기 곱하기 있으니까 그대로 나누기 묶어서 이 번, 곱하기 묶어서 삼 번, 그 다음 빼기 십 하는 게 사 번이야. 순서대로 계산만 안 틀리고 하면 돼. 실제 문제로 한번 풀어볼게. 제일 밑쪽에 있는 이십이 번하고 이십육 번을 한번 풀어볼게, 쌤이. 얘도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 이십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요 문제를 읽고 푸세요. 보기처럼 계산 순서 쓰고 계산하세요가 아니고 계산 순서를 나타내세요. 그랬으니까 순서만 표시하면 되는 거네. 쉽네. 자, 괄호가 일 번. 그 다음 나누기 있지. 그러면 둘이 묶어서 이 번. 그 다음 이제 더하기하고 빼기만 남은 거죠. 얘랑 얘랑 묶어서 삼 번. 그 다음 얘랑 얘랑 묶어서 사 번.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지. 자, 그 옆에 이십육 번은 어, 이십오 번, 이십육 번은 얘처럼 순서도 나타내고 계산도 하세요 그랬어. 순서 먼저 한번 표현해보자. 괄호가 일 번, 그 다음 나누기 바로 붙어 있네. 얘가 이 번. 그 다음 곱하기도 있네. 얘랑 얘랑 해서 삼 번. 그 다음 어, 얘는 순서대로 그냥 풀면 되게 문제가 착한 문제다. <laughs> 그치? 자, 여기 얼마죠? 사십사거든. 이 가로를 계산하면 자, 사십사 나누기 사 했더니 여기까지 계산하면 십일 나오네. 십일에 삼 곱하면 삼십삼이 나오죠. 삼십삼 빼기 이십육을 해서 문제의 답입니다 하고 풀면 되겠다. 자, 자, 그 다음 삼십이 쪽에 유형 일 번 보자. 유형 일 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괄호가 없을 때, 괄호가 없는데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대. 그러면 쌤이 요렇게 묶으라 그랬지. 덧셈, 뺄셈 무슨 집? 작은 집, 곱셈이 큰 집. 이건 이제 계산하는 거야. 너무 많이 해봐서 우리한테는 쉬운데, 그치? 어, 삼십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 선생님이 말하는 수를 구해보세요. 이 말을 식으로 쓸 수 있으면 돼. 십과 사의 곱에, 자, 여기까지 끊어 읽고, 십과 사의 곱이라면 십 곱하기 사에 이십이를 뭐하고 더하고 십구를 뺀 수. 음, 자, 아까 이 수에 그랬으니까 여기를 묶어서 써놓을까? 음, 가로 안 쳐도 괜찮아. 이건 계산 결과가 가로가 없더라도 곱셈이니까 여기를 먼저 풀게끔 돼 있는 식이어서 가로를 안 쳐도 틀린 건 아니지만 십과 사의 곱에라는 한 묶음에 관한 이야기여서 쌤 가로를 쳐놨어. 이렇게 해놓고 이거 계산만 안 틀리게 할 수 있으면 돼. 그 다음 유형 이 번 봐봐. 앞에서 했던 유형 일 번 문제들과 다르게 여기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 자, 덧셈, 뺄셈은 작은 집이고 곱셈은 큰 집인데 괄호가 있다면 선생님이 괄호가 대장입니다 그랬지. 이거 계산하는 방법이야. 어, 이거는 삼십칠 번 문제 한번 볼까? 이 식이 성립하도록 괄호로 묶어보세요 그랬어. 진짜 얘를 계산했는데 오십팔이 나와야 되거든. 어디를 묶어야 오십팔이 나올까? 뭐 요렇게 먼저 한번 앞에 거부터 두 수 묶어봐. 얘네 계산하면 얼마 나오지? 칠십이죠. 칠십에 세 배를 하면 이백이 넘어갈 거고, 이백이 넘어가는 애한테 또 뭔가를 더해줬으면 오십팔보다 훨씬 커지지. 그러면 아, 여기는 아닌가 봐.
그러면 이 다음번 여기를 한번 이렇게 묶어볼까? 자, 괄호가 있으면 괄호 먼저 할 거지. 칠십이 빼기 이, 삼은 육 더하기 사 할 거야. 빼기 육 하면 육십육, 육십육에다 사 더하면 칠십 나와버리네. 얘도 틀렸네. 그러면 얼른 지우고 괄호 위치를 이렇게로 한번 바꿔봅시다. 자, 이거 더하면 얼마야? 칠이야. 그런데 바로 앞에 곱하기가 붙어 있으니까 얘네들을 먼저 해야겠지. 여기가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이 되는 거야. 칠이 십사. 그러면 칠십이 빼기 십사 해보면 얘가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가 가로였겠구나 하고 알아내야 돼. 할 수 있겠죠? 별로 안 어렵지? 음. 자, 그 다음 유형 삼 번까지 설명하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 자, 유형 삼 번에 괄호가 있거나 없을 때 어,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을 비교하는 방법이야. 자, 삼십구 번 봐봐. 이미 우리는 답은 알고 있죠. 이렇게 괄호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계산 결과가 뭐 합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계산 순서 잘 지켜서 해야 합니다. 그건 알고 있잖아. 여기 식 계산은 너희가 할 수 있지. 순서만 선생님이 알려줄게. 곱하기니까 일 번. 그 다음 이제 여기 이 번. 그 다음 얘랑 얘랑 묶어서 삼 번 요렇게 되겠지. 여기는 괄호가 일 번. 더하기 곱하기니까 곱하기 있는 거 먼저 이 번. 그 다음 제일 앞에 있는 거랑 묶어서 삼 번 해서 여기 식을 진짜 값을 비교를 해보면 다르게 나올 거야. 자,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 잘 듣고 어, 방금 설명한 페이지까지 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모르는 건 다시 선생님이랑 한번 풀어봅시다. 수고했어.